<laughs> 감시다.
일단 뭐 가볍게 연인님이 저 버스 태워주는 걸로 생각하고 게임할게요. 편하게 해도 되죠?
여러분, 제가 모셨습니다. 버스기사 꼬에유님입니다. 와! 최근 근황 한번 묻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만난 지 백만 년 만이잖아요. 어떻게 지내셨는지요?
일단은 첫 번째로 트위치 대회 나가서 하나 우승했거든요? 이제 곧 있으면은 조별과제의 늪에 빠질 예정이거든요? 조별과제가 롤보다 정치 심한 거 알아요? 진짜 대한민국 정치, 정치인들이 어디서 정치를 배웠는지 대학교 가면 다 알게 돼요.
조별관. <laughs>
일단 내 탓은 아님. 근데 나는 노력하고 싶지 않음. 하지만 성적은 받, 받고 싶으니까 <laughs> 님들이 알아서 잘 하셈.
다 그쪽엔 없나요?
차가 저만 안 보이나요?
아, 없네요. 아, 아, 죄송해요. 저희 집 개들이 오늘 많이 화가 나가지고 시끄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왜 화가 났대?
털 밀었거든.
<laughs> 빡빡 밀었구나.
예. <clears throat> 오늘은 좀 짖어도 뭐라 안 할게. 아, 근데 좀 털 밀면 못생겨짐. 그래서 못생겼다 놀림. 아, 오자마자 너 되게 못생겨졌다 하면 진짜 노려봄. 애들 말 알아먹음.
아니 이게 약간 좀 그 궁금할 때가 있어. 동물들은 사람 말을 다 알아듣는데 일부러 지가 멍청한 척 해야 지한테 탓이 안 들어오니까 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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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우리 집 개도 약간 그런 것 같아.
어. 강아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똘똘할 수 있어.
맞아, 똑똑할 것 같아. 좀 더.
차 온다. 뭐지? 지금 타이밍에?
차가 온다고요? 오케이, 빵빵거리는데?
빵빵거리는데요?
나오라는 것 같은데? 쫓아가는 거 아니죠?
네, 뭐가요? 어, 안 들리는데? 여보세요?
돌아와.
잠시만요.
아, 돌아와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잘 안 들려요.
돌아와. 어, 돌아와. 빨리 돌아와.
여보세요?
아니야, 아니야. 돌아와!
아, 알았어.
돌아와!
이거 역까지 가서 검문소 할래요?
오케이. 아, 지금? 냐.
털려 있거든요? 분명히 검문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.
그럼 너무 무서운 얘기 아닐까?
그 친구를 족치, 아니, 그 친구를 잡고.
아, 오케이.
내가 봤을 때 이거 다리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그냥 거기까지 올라갈까요? 저, 저기 뭐야, 등대까지?
갓겜. 뭐야? 아! 뭐야! 내 앞에 사람 있었어! 와, 개소름! 아, 팅.
네, 저 죽기 일보 직전.
다른 데서 스크스 썼는데?
기절.
나이스.
폭탄!
얘 못 봤는데?
원의 수류탄!
도망가!
맞네, 다리에 있네.
아, 멀리 스크 쏘네, 다리, 다리에서.
아파라.
높게 쏴야 되나?
보잉? 보인데 나도? 한 대!
이거 하나, 아, 와!
<laughs>
아, 이거 그냥 정도에서 쏴도 되는데.
한 대 더!
뭐야? 개잘 쏴. 아, 뭐야!
<laughs> 개꿀!
뭐야!
<laughs>
죽었어! <laughs> 쟤도 파밍하러 가야지. 이거 W 방향에서도 넘어올 거고, N, N 방향에서도 넘어올 텐데.
제가 그쪽으로 붙을게요. 팔각정 쪽으로.
타온다. 많이 맞았는데.
많이 맞았다고? 개꿀?
나이스. 아, 물체 기절.
어!
아, 바로 앞쪽.
얘네 왜 이렇게 많이 쏴? 어, 뭐야! 어!
이쪽, 이쪽, 이쪽.
어, 잠깐만. 와, 나 버그 걸려서 죽을 뻔했어.
노란 핑. 전번가? 네, 저쪽에 있어요. 그 집에서 넘어오는 애들.
한 대.
어디쯤이지?
자기장 끝라인에. 쟤 난주택, 난주택 한다, 쟤.
잠깐만요.
자기장 밖에서 사망.
여기서 뛰어온다. 애니. 애니, 애니. 안 보여.
아니?
이거 사람인가? 아, 맞는데? 아, 뭐. 애니 밖에서 뛰어와요, 밖에서.
아니, 이거 차,
아, 근데 안 보여.
아니, 이거 자기장 너무 커. 너무 파래.
하나 더 있는, 어, 죽었다.
라스트 하나.
애니 끝. 라스트 하나 W 쪽에 있을 것 같은데, 넘어서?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.
응?
어, 뭐야! <laughs> 아, 노잼사!
아니, 뭐야!
아, 뭐야! 예, 아, 뭐야! 아, 노잼, 쟤 뭐야!
아니, 뭐야, 이게.
저희 엄마 아빠가 요즘에 골프에 빠졌거든요. 고모랑 셋이서. 그래서 사촌 언니 골프장 필드 나갈 거라고. 응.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.
골프.
저보고 계속 같이, 같이 좀 하자고, 골프 같이 하자고 계속 하는데. 저는 골프보다는 키보드로, 컴퓨터로 하는 골프가 더 재밌거든요. <laughs>
저도. 앞에 집까지 푸시합시다. 사운드! 이 집.
맨 위층.
오케이.
제발 죽어줘! 와, 옥상 개피.
엄폐하고 쏘세요. 엄폐하고.
맞았다. 옥상 기절. 수 있다고?
자, 이제 친구 나오세요.
쉬다는
오, 왼, 어디야 이거?
야, 선수야. 어, 쏜다. N? 삼백사십오? 아니다.
구십오 방향.
칠십오?
한 대.
칠십오?
아! 스르륵 헤드. 네.
컷, 컷.
나이스.
너 머리 보였는데.
잘해. 왜 차가 동시에 두 개가 같이 있지 이렇게? 나란히?
아?
뭔가 사람이 있을 법한 느낌적인 느낌인데 이거?
사람 있어?
아니, 사람 없는 것 같아. 아, 내 차! 근데 여기 차가 두 개가 더 있음.
차 두 개라며요. 어, 개꿀이잖아.
아, 뭐야, 하나 더 터졌네 여기. <laughs>
<laughs>
그 지연님 그거 해봤어요? 블랙옵스?
아니요, 못 해봤어요. 사놓고 못했어요.
개꿀잼이에요.
어, 총소리 들린다.
저랑 같이 블랙옵스로 넘어갑시다.
아, <laughs> 잠깐만요!
뭐
아, 자, 이쪽, 이쪽? 이쪽 맞나? 주황 핑? 아, 핑 찍으려다가 갑자기 쟤네한테 들킴. 너무, 너무 심한데? 아니! 아! 와, 뭐야.
어디 있는 거야? 나 보이지도 않아.
이동, 이동하는 한이 있더라도 오른쪽으로 떠서 좋겠다. 나 머리 다시
맞네 맞네, 버그 자리 맞네. 차가 딱 그 버그 자리 특, 특에 있는 그 차에 있음. 차를 이용한 버그인가 저게?
자리에 차가,
아, 있다, 사람 있다.
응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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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왜요?
맞네, 저 차 이용하는 거네. 아, 이거 살려줘. 타고 가보죠.
차 타고 가죠? 어디로 가죠, 근데?
페카도 여기.
에? 오케이. 덩고라 붙습니다.
아! 죽었어. 쟤 그 서머한테 죽었어. 씨, 저 버그쟁이한테.
어?
버그쟁이 저기 있는데? 뭐야, 저 핵쟁이야? 설마 버그쟁이가 아니라? 아, 저기 있다. 백이십 방향. 와, 저거 진짜 핵인가 봤지?
아, 깨진다.
어, 몇 미터 때려야 되지? 사망 너무 어렵다. 나이스.
아하하하하! 하하하! 친구 살렸네, 기절했네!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열심히 뛰어 올라가서 살렸네. 아!
와.
잘 잡았다. 개꿀. 어, 너, 너무 밑으로 날뛰는 기분이야.
어, 저기 뛴다. 핵쟁이 오십 방향. 버그쟁이, 버그쟁이. 나무에 있어요. 오십 방향 나무에. 그 능선 살짝 걸려있는 Y자 나무.
아, 확인, 확인. 컷!
나이스.
핵컷! 핵컷!
뭐야?
내가 더 핵쟁이. 개잘해. 여기 바위가.
니만 폭 있냐? 나도 폭 있다.
아, 뒤가 너무 무서워.
컷.
아, 맞네.
천천히 하세요. 뛰어가는데 시간 좀 걸려요.
하나 기절?
뭐지?
하나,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. 여기, 여기, 이거 핑 찍은 거 뒤에 있어요. 살릴 거예요. 수류탄 하나 던져봐요. 그 뒤로. 파란색 쓰레기통 뒤로 수류탄 던져봐요.
보여야 던지는데.
얘 어차피 나와야 되기도 하고, 예찬님 이거 서클이라. 예찬이 천천히 해도 되고. 어차피 쟤네 나가야 됨.
컷. 개꿀.
아, nice! 지지!
아, 버스 제대로 탔다. 핵도 잡고 우리 팀.
예! 개꿀! 일 등이다!
아, 찌지.
우후! 지지!